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네, 지금 현재 세이코인이 이 400원대 라인에서 약세권에 좀 있는 모습이에요. 계속적으로 뭐 반등이 나올 것 같다가도 또 요렇게 무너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세이코인 결론을 말씀드려보자면, 자, 정말 크게 주가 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도 하지 않았고요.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면 정말 무섭게 올라가면서 신고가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이렇게 세이코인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이 lockup 일정이 공개가 되었기 때문인데, 이 lockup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자, 기존에 있던 재단의 물량이 이제는 매도로 던져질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그래서 보통 lockup일 이후로는 재단이 한꺼번에 물량을 쏟다 보니까 주가가 대폭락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그 전에 재단이 원하는 매도가라는 게 있어요. 자, 그래서 보통 재단을 계속해서 lockup일 기간 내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언제까지? lockup일까지. 그러고 나서 이후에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lockup일 기간 내에는 정말 아무리 못해도 최소 300%, 많게는 7000%까지도 상승이 나와주는 이 역대급의 큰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 이 계좌의 손실이 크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단기간 집중해서 잘만 투자하신다면 큰 수익에 금방 복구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솔레이어라는 종목도 역시나 이렇게 lockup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500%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가 이 솔레이어라는 종목을 매수가 975원, 매도가는 4,600원으로 500% 수익률 예상하면서 추천을 도와드렸었죠. 자, 이때 당시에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주가 상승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실제로 예상 수익률 달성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중요한 건 lockup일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됐죠? 하루아침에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lockup일 전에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계단식 상승이 나타나지만 lockup일 이후로는 언제 어느 때에 세력이 예고 없이 주가를 한꺼번에 폭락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솔레이어라는 이 종목뿐만이 아니에요. 아르고라는 이 종목도 보시면 이렇게 단기간 급등을 했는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주가가 이때 당시에 무려 1300% 이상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제가 딱 안내해드린 대로 주가가 흘러갔죠. 그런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lockup일이 지나니까 바로 주가가 내리꽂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항상 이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상승할 때는 이렇게 개미들을 털어내면서 올라가는 계단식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lockup일이 지나면 세력들은 예고 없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하루아침에 주가가 폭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보다 더 중요한 게 매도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세이코인도 이 lockup 일정이 발표가 돼서 이 앞서 말씀드린 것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계속해서 계단식 상승이 나올 거고요. 중간중간 개미들 털어내주는 자리가 나올 거니까 이걸 잘 버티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lockup일이 지나고 나면 고점에서 세력들이 한날 한시 예고 없이 주가를 크게 폭락을 만들 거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미리 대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lockup 일정과 이 물량, 재단 목표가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돼요. 많은 분들께서 차트 분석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차트 분석을 하는 거는 물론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흘러가지 않죠. 지금은 차트 분석이 해당이 되지 않는 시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lockup 일정이 발표가 되는 이상부터는 일정과 물량, 재단 목표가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정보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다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은 죄송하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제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010-7648-8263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재단 목표가, 매수가, 매도가까지 바로 공유를 도와드릴 거고요. 다만 제가 좀 순차적으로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조금은 늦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하지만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절대 금전 요구 없고요. 가입 권유 없습니다. 오로지 100% 무료로 자료 공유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요. 무료로 도움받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응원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자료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추가적으로 최소 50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코인에 대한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종목이 왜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2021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자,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폭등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10조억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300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쏠 거고요. 2021년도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 이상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수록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인생 역전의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 역전의 코인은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우리 구독자님들만 알려드릴 건데요. 어쨌든 지금 이 종목을 제가 발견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때 계속 실시간 대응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7648-8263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절대 없으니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자, 연락 주시면 제가 인생역전의 코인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역전의 코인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